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저 본가에서 돌아왔는데요. 본가에서 너무 많이 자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집에 돌아온 기념으로 이렇게 엄청 많이 가져왔는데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근데 터졌어. 곶감이 터졌어. 저희 집 냉장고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머리 뭐야? 그냥 정리하면 아쉬우니까 살짝 소맥을 때려볼까요? 음식들이 상할까봐 지금 빨리 일단 어머, 이걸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죠? 어떻게? 아, 만족. 짠. 와우. 안 돼. 이렇게 두 개는 양념게장이에요. 엄마가 담궈주신 게장. 짠. 집에 잘 왔는지 먹어봐야겠어. 이건 진짜 밥이랑 먹어야 돼요. 엄청 통통하죠. 아빠가 가자미전을 주셨는데 한 개만 어떻게 먹지? 가자밍. 둘. 다이어트를 위한 바나나. 짠. 집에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게 가자미전이래요. 근데 뼈를 어떻게 발라먹지? 부드러운데?
우와, 굉장히 부드러워요. 맛있다. 최고의 조합. 나무통에 담아주신 낙지볶음. 이런 낙지볶음 느낌? 그가 제발 조심해. 그래도 뭔가 술안주를 세팅하는 느낌이에요, 계속. 짠. 저희 아빠가 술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가자미를 반반 나눠두셨더라고요. 저 줄 거랑 아빠 드실 거. 근데 딱 술안주잖아요. 아빠도 지금 이거에 한 잔 드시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 맛이지. 여기에 딱 먹어줘야 할게. 진짜 세상 누가 봐도 알타리. 역시 알타리는 이 맛이지. 제가 가자미전을 하나만 한 거는 집에서 아까 저녁에 치킨 먹고 왔거든요. 최고의 술안주네요. 근데 이게 여기에 들어가려나? 애매한데? 애매한데? 거짓말같이 원래 있던 통이 있어서 원래 김치는 약간 요런 통에 들어있어야 제맛이잖아요? 맥주를 더 먹으면 배부를까봐 한 이 정도로. 아니, 아니!
들어가. 이건 아직 덜 익은 김치. 이거 발라먹는 맛으로 먹어요, 이거. 이건 계속 음미해야 돼. 아니, 이 김치도 되게 맛있는데 지금 먹기 좋은 완전 시원한 그거예요. 전 어른이니까 김치 손질 제가 하거든요. 머리를 잘랐더니 손이 너무 아파요. 이 김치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김치집 하셔야 돼요. 김치가 너무 시원해서 추워요. 와, 힘들었다. 아, 힘들어. 전 이 김치에 꾸덕거리는 소리가 좋아요. 진짜 너무 힘든데요. 이래서 어른들이 김치 하나에 소주 한 잔을 하나 봐요. 그 느낌을 오늘 알겠어요. 꽃게는 입에서 사라지는 느낌이 좋아요. 안 돼, 맥주 끝.
이제 거의 끝나가요. 누가 봐도 흥미로운 통. 이 동치미가 진짜 별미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딱 동치미를 다 담고 이 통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너무 동치미처럼 생겼잖아. 여기다가 넣자 이랬더니 엄마가 집에 가서 썰어 놓으면 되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지금 하는 중. 맞다. 원래 여기에 저는 소주를 더 타려고 했어요. 무튼 어떻게 넣지? 너무 시원해. 뭐지? 뭐지? 진짜 배추야. 이거 보쌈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흘리지 말기. 와, 동치미 엄청 좋아요. 와, 진짜 무슨 내가 도자기를 빚은 느낌? 뿌듯 막잔. 근데 저 얼굴 너무 더운데요? 이렇게 진짜 간장게장이거든요? 아, 진짜. 아, 제발. 아, 천지야. 요렇게. 글렀네. 요건 이렇게 잘게. 짠. 응? 이 정도면 저 밥 하나 해야 돼요. 여러분 안녕. 전 이제 이걸 치우고 잘게요. 안녕.